집 근처에 새로 생긴 Super Duper 마트를 와봤습니다. 여기 뚫곡 지점이 새로 생겼고요. 여기가 푸놈펜입니다. 벙깽꽁에 이 지점이 하나 있고 뚫곡점에도 하나 생겼는데, 사실 이 마트 이름이 굉장히 웃긴 거예요. <laughs> 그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게 폴아웃이라는 그 게임에서 나타나는 가상 프랜차이즈 마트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게임상에 존재하는 세계관에 존재하는 마트입니다. 프랜차이즈 마트인데 이게 super duper가 약간 우리말로 번역을 하자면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개 쩌는, 엄청나게 쩌는 그런 마트 뭐 이런 느낌의 어감의 말이거든요. 근데 와, 이게 <laughs> 모르겠어요. 이게 사실 본사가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게임 속에서 존재하는 프랜차이즈 마트로 굉장히 유명했고요. 이게 프놈펜에 실제로 생겼어요. 이게 좀 저는 신기합니다. 이 마트의 기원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굉장히 좀 센세이셔널할 그런 좀 <laughs> 등장이죠. 어쨌든 여기 이제 보시면은 죄다 미국산입니다. 미국산. 미제죠. 미제. 폴아웃이 <laughs> 미국에서 만든 게임이라 그런지 상품도 미제만 파는 건가? 아, 물론 이제 미제도 팔고 우리나라 것도 팔고 일본 것도 팔고 이제 글로벌한 그런 마트인데 전반적으로 보면 미국산이 많아요. 그래서 뭐 별건 다 있고요. 진짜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진짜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여기. 한번 좀 둘러볼게요. 가상의 프랜차이즈 마트가 실제로 생긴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가상의 세계에 존재하는 마트가요. 외국 사람들도 되게 많고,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Super Duper 햄버거집이랑은 전혀 연관이 없습니다. 제가 알기론 그래요. 적어도. 그래서 너무 많은 진짜 과자 이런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온 세상에 있는 과자 종류는 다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료수 또한 마찬가지고요. 가공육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laughs> 그런 마트죠. 이게 제가 제품 소개를 하고 싶어도 너무 많아서 <laughs> 이게 소개해 드릴 수가 없어요. 야, 이런 것들을 전부 물량을 끌어오는 것도 대단하다, 진짜. 어떻게 이런 물건들을 다 끌어왔는지.
자, 그럼 간단하게 마트 리뷰를 끝냈습니다. 이 마트의 총평, 없는 게 없다. 그리고 만들어진 계기가 굉장히 신기하다. 이 정도로 끝낼 수 있겠습니다. 아, 맞다. 여기에 좋은 게 미국산 시리얼들을 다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딱 보기만 해도 미국의 느낌이 팍팍 나죠. <laughs>